박성민목사의 매일 큐티 묵상입니다. 예레미야 2장 20절로 28절입니다. 내가 옛적부터 네 멍에를 꺾고 네 결박을 끊으며 말하기를 나는 순종하지 아니하리라 하고 모든 높은 산 위에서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너는 몸을 굽혀 행음하도다. 내가 너를 순전한 참 종자 곧 귀한 포도나무로 심었거늘 네게 대하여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가 됨은 어찌 됨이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가 잿물로 스스로 씻으며 네가 많은 비누를 쓸지라도 네 죄악이 내 앞에 그대로 있으리니 네가 어찌 말하기를 나는 더럽혀지지 아니하였다, 바알들의 뒤를 따르지 아니하였다 하겠느냐. 골짜기 속에 있는 네 길을 보라. 네 행한 바를 알 것이니라. 발이 빠른 암낙타가 그의 길을 어지러이 달리는 것과 같았으며 너는 광야에 익숙한 들 암나귀들이 그들의 성욕이 일어나므로 헐떡거림 같았도다. 그 발정기에 누가 그것을 막으리요? 그것을 찾는 것들이 수고하지 아니하고 그 발정기에 만나리라. 네가 또 말하기를 네 발을 제어하여 벗은 발이 되게 하지 말며 목을 가라게 하지 말라 하였으나 오직 너는 말하기를 아니라, 이는 헛된 말이라. 내가 이방 신들을 사랑하였은즉 그를 따라가겠노라 하도다. 도둑이 붙들리면 수치를 당함같이 이스라엘 집 곧 그들의 왕들과 지도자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수치를 당하였느니라. 그들이 나무를 향하여 너는 나의 아버지라 하며 돌을 향하여 너는 나를 낳았다 하고 그들의 등을 내게로 돌리고 그들의 얼굴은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다가 그들이 환난을 당할 때에는 이르기를 일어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리라. 너를 위하여 네가 만든 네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네가 환난을 당할 때에 구원할 수 있으면 일어날 것이니라. 유다여, 너의 신들이 너의 성읍수와 같도다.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자기의 멍에를 꺾고 자기의 결박을 끊으며 이렇게 말했다고 하십니다. 나는 순종하지 아니하리라. 그러고는 모든 높은 산 위에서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몸을 굽혀 행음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멍에와 결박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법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에게는 생명의 길이지만 그것을 거부하는 자들에게는 멍에와 결박에 불과하죠. 이스라엘은 율법을 따르지 않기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러고는 높은 산과 푸른 나무 아래로 몰려갔습니다. 하나님 말고 우상을 섬기기 위해서죠. 그들에게 종교심이 없어진 것은 아닙니다. 다만 간섭은 싫고 풍요만 좋았던 것이죠. 우상은 윤리가 없기 때문에 믿기가 참 쉽죠. 지성을 들이면 끝이기 때문입니다. 혹 요즘도 이렇게 우상 숭배하듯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없는지 생각해 볼 일입니다. 하나님은 순전한 참 종자, 곧 귀한 포도나무로 심었으나 이스라엘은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가 되었다고 탄식하십니다. 이스라엘은 종종 포도나무에 비유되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가지라면 이스라엘도 가지입니다. 구체적으로 열매를 맺는 부분이죠. 그런데 그 가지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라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방 포도나무에 붙어버린 가지가 되었다고 하죠. 그렇다면 그들이 맺게 될 열매는 분명합니다. 악한 가지가 되어 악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죠. 실제로 지금이 그런 상태죠. 하나님은 그 죄악이 얼마나 심한지 잿물로 스스로 씻으며 많은 비누를 쓸지라도 죄악이 하나님 앞에 그대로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잿물이란 붉은 암송아지의 재를 섞어 만든 정결수를 말하는 것이죠. 이것은 종교적 정결 의식에 사용하는 것으로 죄악을 씻고 마음을 씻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누는 몸을 씻는 것이죠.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고 악을 행하여 몸과 마음을 더럽힌 그 죄악은 더 이상 회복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도 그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에는 참여할 것입니다. 유대인으로서 제사에 참여하는 것은 당연히 해야 할 의식이니까요. 그들은 제사에 참여해서는 뻔뻔하게도 자기는 더럽혀지지 않았다고, 바알의 뒤를 따르지 않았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격이죠. 하나님은 우상 숭배하기 위해 그들이 골짜기로 바쁘게 오간 발자국들을 다 보고 계십니다.
그 발자국은 발이 빠른 암낙타가 그의 길을 어지러이 달리는 것과 같고 광야에 익숙한 들 암나귀들이 그들의 성욕이 일어나므로 헐떡거림과 같다고 합니다. 동물들 중에서도 특히 암낙타와 들 암나귀들은 유난히 성적 본능이 강하다고 알려져 있죠. 들 암나귀들은 성욕이 일어나면 수컷을 찾아 정신없이 헤매고 다닙니다. 24절에 그 발정기에 누가 그것을 막으리요? 그것을 찾는 것들이 수고하지 아니하고 그 발정기에 만나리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수컷들이 암컷을 찾는 수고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암컷들이 수컷들을 찾아 헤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근동지방에는 암나귀는 수컷의 오줌 냄새에 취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죠. 이것은 풍요와 쾌락의 욕망을 찾아 헤매는 우리가 얼마나 쉽게 사탄의 밥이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비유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는 것에 대해 매우 열정적인 것을 빗대어 하는 말씀입니다. 이성과 지각을 잃고 그저 본능과 욕망이 원하는 대로 자신의 삶의 풍요와 쾌락을 찾아 헤매는 모습을 말씀하는 것이죠. 그리고 특별히 암낙타와 암들나귀들의 성욕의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신 것은 실제로 우상숭배가 성적인 타락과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바알 숭배는 다산 종교의식상의 성행위와 결부되어 있기 때문에 성욕이라는 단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바알의 신전에는 신전 창기가 있어서 그들과의 성적인 결합을 통해 풍요와 다산의 복을 누린다고 생각했죠. 하나님은 발을 제어하고 벗은 발이 되게 하지 말고 목을 가라게 하지 말라고 하셨으나 이스라엘은 이는 헛된 말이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면서 이방신들을 사랑하여 그를 따라가겠노라고 선언하였습니다. 마치 호세아서를 읽는 느낌이죠. 호세아의 아내 고멜이 바로 이런 신전 창기였고 호세아와의 결혼 서약을 떠나 다시 바알의 신전으로 돌아간 것이 지금 이스라엘이 저지르고 있는 불순종과 타락의 모습을 그대로 그리고 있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숨어 사는 도둑질은 언젠가는 들키게 되어 있습니다. 수치를 당하게 될 날이 오게 되죠. 왕들과 지도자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수치를 당하게 될 날이 옵니다. 바로 참고 참으셨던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악을 갚으시는 날이죠.
그날에 그들은 무엇을 의지하게 될까요? 그들은 나무를 향하여 너는 나의 아버지라 하고 돌을 향하여 너는 나를 낳았다고 했는데 환난이 올 때에 그 나무와 돌들이 그들을 구원할 수 있을까요? 전혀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러니 다시 그들의 얼굴을 돌려 하나님께로 향하고 일어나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기도한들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우실까요? 하나님은 오히려 그들에게 물으시겠죠. 너를 위하여 네가 만든 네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네가 환난을 당할 때 구원할 수 있으면 일어날 것 아니냐? 유다 성읍의 수와도 같은 그 수많은 우상들은 어디에 두고 왜 나를 찾느냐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분이시지만 영원히 참으시는 분은 아닙니다. 진심으로 회개하지 않은 죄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결산하시는 분입니다. 회개에도 때가 있죠. 환난 때에 하나님의 심판이 닥쳤을 때에 회개하는 것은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레미야 선지자들을 통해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이 나에게 경고하실 때에, 마음에 찔림을 주실 때에, 어떤 조짐이 보일 때에 우리는 그때 회개해야 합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구원의 호소는 얼마나 힘이 없나요? 이 기도는 얼마나 무력한가요? 때가 지난 후의 기도는 그 효력을 상실합니다. 반면에 시편 46편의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예, 이 기도는 어떤가요? 담대한 기도죠. 힘이 있는 기도죠. 하나님께서 도우신다는 확신이 있는 기도죠. 평소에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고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온 자의 자신 있는 기도입니다. 환난 때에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은 누구인가요? 하나님 아니신가요? 그분이 하나님이시라면 우리는 평소에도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환난 때에 이처럼 자신 있는 기도를 드려야 하지 않을까요?
주님 감사합니다. 환난을 만났을 때 무엇이 우리에게 참 의지겠습니까? 하나님밖에는 없습니다. 주여, 우리의 의지가 되어주시고 피할 바위가 되어 주옵소서. 하나님을 떠나 헛된 것을 의지하지 않게 하옵소서. 그랬다가 환난 때에 낭패를 당하지 않게 하옵소서. 쾌락과 풍요를 따라 헤매이지 않게 하시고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